안녕하세요. 이번 캡스톤 경진대회에 참여한 담다팀의 발표자 이종화입니다. 저희 팀은 메타버스, 가상 캐릭터 마케팅을 활용한 멀티채널 마케팅을 주제로 capstone을 준비하였습니다. 앞으로 저희 팀의 목적, 프로젝트의 내용, 기대 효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혹시 부천 막걸리라고 아시나요? 소사본동에서 생산되고 있는 부천 막걸리는 부천이라는 이름을 달고 부천을 대표하는 막걸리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름과 다르게 지역의 특색이 담겨있지 않고 지역과 특별한 연관성 또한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런 부족함으로 인해 홍보 역시 효과적으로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사장님 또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인식하고 계셨지만 영세하고 소규모인 전통주 양조장이 소비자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기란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저희는 문제 해결을 위해 부천의 색을 가진 지적 고유 자산을 만들 방법을 고려했으며 소비자에게 충분한 파급력을 줄 수 있는 효과적인 홍보 수단을 생각했습니다. 그 결과 저희 담다팀은 상품의 이미지를 알리고 소비자 친밀도를 높여준 데 효과적이며 가치관과 문화를 충분히 전달할 수 있는 캐릭터 마케팅을 문제 해결의 수단으로 선택했습니다. 그럼 저희가 만든 캐릭터 찌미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캐릭터의 외형적인 모티브는 찌개미를 뭉친 것인데요. 찌개미는 탁주를 만들고 남은 술 찌꺼기로 주류 브랜드 캐릭터의 정체성을 가집니다. 캐릭터의 배경은 부천 지역 전통설화를 모티브로 하였습니다. 부천시 계수동에 사는 노인이 술을 마시고 도깨비에 홀려 밤새 들판을 돌아다니다가 정신을 차린다는 야담을 찌미의 배경으로 삼아 노인을 홀렸던 도깨비 무리 바로 찌미가 분장한 것으로 믹스하여 설정하였습니다. 찌미의 구체적인 설정 또한 전통설화의 내용으로부터 출발하였습니다. 놀기를 좋아하고 낯을 가리지 않는 찌미는 장난을 치며 사람들과 친해지려 하는 편입니다. MBTI도 ESFP로 자유로운 영혼을 가져 갑자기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는 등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 찌미는 현재 소사동 양조장 장독대에 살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디테일하고 콤팩트한 설정을 통해 소비자가 캐릭터에 적극적으로 공감하고 몰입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현실의 트렌드를 반영한 설정을 통해 캐릭터가 소비자와 같은 시간과 공간을 공유한 듯한 친숙함을 제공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찌미는 다양한 귀여운 모습을 가지고 소비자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이런 세계관과 외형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캐릭터는 다음과 같이 활용될 수 있습니다. 먼저 인스타그램입니다. 찌미가 직접 SNS를 운영하는 컨셉으로서 단순한 홍보가 아닌 찌미의 일상이 피드의 주 재료입니다. 가상 캐릭터와 소비자가 현실 세계에서 함께 사는 일상적인 모습을 보여주어 캐릭터에 보다 몰입하여 공감하는 메타버스적 효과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웹툰입니다. 캐릭터의 IP를 활용하기 좋은 수단인 웹툰은 MZ세대들이 자주 접하는 매체입니다. 웹툰은 노골적인 광고보다는 세대의 감정이나 상황에 공감하는 마케팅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팝업 스토어입니다. 인스타그램, 웹툰 등을 통해 소비자와 충분한 유대감을 형성한 이후에는 공간을 활용한 마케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실제 소사공간이라는 장소를 바탕으로 팝업 스토어를 기획해 보았는데요. 온라인 기반인 찌미를 오프라인으로 불러오는 팝업 스토어는 직접적인 체험을 통해 캐릭터에 보다 깊은 몰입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위와 같은 프로젝트를 통해 우리는 다음과 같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부천 막걸리가 지역적 정체성과 서사적 요소가 첨가된 제품으로 rebranding됨에 따라 캐릭터에 대한 수요가 막걸리에 대한 수요로 이어지며 현재 부천 막걸리 취급하고 있는 상권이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이 관심은 자연스럽게 부천 지역에 대한 홍보와 부천에 오면 먹는 술로서 이미지를 구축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찌미와 함께 한잔하러 가실까요?
이상 담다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